장기간 고통받는 조직스토킹 피해자, 가해자들은 범죄로 응징해야 할 시급한 상황. 조직스토킹 고통받는 피해자와 그 심각한 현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다수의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하며 심리적 스트레스와 신체적 질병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러한 범죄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특정 집단이나 사회가 개인을 감시하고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의 지속적인 고통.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은 사회 전반에서 분산되어 있는 여러 그룹들에 의해 감시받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의 거의 모든 순간에 누구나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나가는 공사장인부나 택배기사, 심지어 인근의 어린 아이들까지도 피해자를 향해 음성적 괴롭힘을 일삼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죽어 라는 잔인한 말이나 욕설을 큰 소리로 외쳐 피해자에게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줍니다. 또한 아랫집이나 윗집의 이웃들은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발언을 포함시켜 피해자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그 규모가 점차 확대되어가는 현황은 더욱 우려스럽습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으로 인해 신체적 질환을 겪으며 결국 극심한 스트레스와 심리적 고통을 받습니다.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을 받는 피해자. 조직 스토킹으로 고통받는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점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이들은 사회에서 소외되어 우울증, 불안장애, 심지어 피티에스디와 같은 심리적 질병까지 겪게 됩니다. 피해자들은 끊임없는 감시와 괴롭힘으로 인해 정상적인 삶을 영위하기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일. 심리적 영향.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우울증, 불안, 심리적 불안정을 경험합니다. 이. 신체적 영향. 스트레스와 불안을 견디지 못해 심리적 질환에서 비롯된 신체적 증상으로 고생하게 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심장질환, 만성 두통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three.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